자, 서하리 자연다육의 이사관계로 아주 이렇게 알뜰 장터가 열렸답니다. 이렇게 많은 립토스도 오시면 이십 개 만원씩 드리겠습니다. 금종자, 금종자 창 같은 건 싸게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대품들 자연다육에 오시면 막 이렇게 큰 것도 만원씩 드리겠습니다. 만원씩. 아주 멋있고 아름다운 창들 만원씩 드리겠습니다. 자, 화이트 그리니가 이렇게 대품도 이렇게 좋습니다. 몇십만원, 몇백만원씩 갔던 게 요즘은 저렴해졌는데도 화이트 그리니가 이렇게 멋지고 아름답습니다. 자, 요런 것도 만원, 대품 이만원, 삼만원, 오천원, 삼천원씩 막 드리겠습니다. 자, 자연다육에 한번 오십시오. 오시면 여러분들 한 보따리씩 싸게 아주 드리겠습니다. 창도 한 판에 만 오천 원, 이만 원씩 드리겠습니다. 아주 대품들 와서 구경하시고 득템해 가십시오. 자연다육에 이렇게 요 이사관계로 인하여 이렇게 많이 내놨습니다. 와서 구경하시고 데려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많아. 오시면, 오시면은 뭐 선인장, 뭐 화이트 그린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오셔서 뭐 립토스도 여러 가지 있고 뭐 있으니까 오셔서 오셔서 구경하시고 득템해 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창도 이렇게 좋고 아름다운 창들 한 판에 만 오천 원씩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된 품 하나에 칠만 원씩 가던 거 한 판 이십 개에 만 오천 원씩 드리겠습니다. 자, 오십시오. 오시면 이렇게 방울복랑도, 호피 방울복랑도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거 많습니다. 오십시오. 구경 오시면 여러분들 이사관계로 싸게 드릴 테니까 와서 득템해 가시기 바랍니다. 어서 오십시오.